안녕하세요, 샤크랜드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브이히어로즈 요거를 한 박스를 사왔는데, 이제 오늘은 사실 제가 열 시부터 이제 문구점이랑 이제 마트가 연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갔습니다, 마트를. 그래서 저는 이제 요 한정 promo 카드를 받기 위해서 갔는데 거기에는 이게 없었어요. 바로 이브이 스페셜 세트가. 그래갖고 일단 받기 위해서 요거를 샀고요. 이제 오늘은 요거는 나중에 뜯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빨리 이제 찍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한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히어로즈 VMAX스페셜세트. 와, 요번에 새로 나올 카드들이죠? 이브이히어로즈. 이제 브이맥스도, 브이맥스 카드팩도 저번인가? 옛날 이천이십 년도에 나왔었는데 요번에 새로 또 나왔네요. 오, 대박. 여기 이렇게 브이맥스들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브이히어로즈 박스에서 안 나오니까 요 브이맥스들을 가지고 싶으시면 요거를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우, 이브이, 브이맥스 팩이고요. 요거는 이브이히어로즈 팩. 이브이히어로즈 팩은 열여섯 팩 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제 이브이히어로즈 팩들 한번 까보겠습니다. 일단 브이맥스 팩은 마지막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브이히어로즈 한 팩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와, 기대가 된다. 오. 아, 꽝! 괜찮아. 첫 팩은 꽝일 수 있죠? 아이고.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gasps> 잠깐만, 아니 잠깐만. 헉? 하나, 둘, 초점이. 하나, 둘, 셋. 헉, 블래키 브이맥스. 오, 일단 블래키 브이맥스 한 장 나왔고요. 와우. 좋습니다, 시작이. 과연 다음 팩은 꽝. 다음 이브이히어로즈 팩. 이야. 에? 부서졌다. 근데, 근데 괜찮아. 오, 엔테이 홀로카드. 다음 이브이히어로즈 팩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뭐야. 잘 뜯기다가 왜 안 뜯기지 갑자기? 뭐지?
와, 근데 소리는 좋다. 꽝. 뭐지? 왜 꽝이 나오지? 안 돼, 꽝! 꽝은 안 돼. 어? 카드가 갑자기 안 뜯긴다, 잘? 뭐지? 옛날로 돌아가고 있는데? 뭐지, 뭐지? 과연? 아, 꽝. 안 돼! 몇 팩 안 남았어요! 몇 팩 남았는데. 빨리, 제발. V, 아니면 브이맥스 주세요. 와, 이브이? 아, 꽝. 괜찮아, 블랙키 브이맥스라도 나왔으니까. 제발, 더 나와주세요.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어, 저, 뭐냐. 저게 좋거든요. 님피아랑 쥬피썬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님피아, 님피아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님피아랑 쥬피썬더. 오! 블래키 V! 요거는 아까 브이맥스 나왔던 거죠? 블래키 V 나왔고요. 그래도 좋습니다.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과연 와우! 에브이브이! 에브이브이가 나왔습니다. 와, 근데 진짜 일러스트가 너무 예뻐요. 요번, 요번 이브이 히어, 어, 이브이히어로즈 팩은 진짜 일러스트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 V 카드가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아, 꽝이고요. 괜찮아요. V 카드 지금 세 장, 세 장 나왔거든요. 잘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아, 꽝. 자, 다음 이브이 히어로즈. 아, 꽝. 괜찮아요. 응? 왜 이러지? 오늘 카드 까는 게 왜 이러지? 자, 과연? 오! 부스터 V! 부스터 V 나왔습니다. 오, 나이스. 부스터 V nice고요. 바로 다음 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가, 제발 V 한 장만 더 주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제발 한 장만 더. 아, 꽝. 제발 한 장만 더.
과연 나오나요? V카드 또는 브이맥스. 아, 안 돼. 마지막. 마지막 이브이히어로즈 팩이고요. 안 돼, 제발. 제발, 뜨자. 안 돼! 그래도 네 장 뽑았으니까. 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브이맥스 스페셜 한정판 promo 카드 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와, 브이맥스 팩 두근두근두근. 헉, 물? 샤미드? 으악, 샤미드 브이맥스! 오늘 이렇게 포켓몬 카드가 이렇게 블래키 브이맥스랑 블래키 V, 이렇게 에브이 V, 부스터 V, 샤미드 브이맥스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나온 브이맥스 스페셜 세트 이브이 히어로즈를 까봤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